안녕하세요. 통합과학 가르치는 신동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이천이십오 년 강일고 통합과학 내신 설명회 영상이에요. 순서는 이십이 년 개정 통합과학 달라진 점, 그리고 통합과학 강의 커리큘럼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동영 선생님의 통합과학 내신 관리 프로그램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저는 신동영이라고 하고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학사와 석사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로고스 잠실, 로고스 강동, 로고스 방이, 분당 대찬학원에서 강의 진행하고 있어요. 자, 들어가기 앞서서 이천이십오 년 내신 통합과학이 어떤 점이 달라졌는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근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설명도 아주 잘 돼 있고 정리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내신 통합과학 달라진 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거 어떤 거겠습니까? 수능에 출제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 지금 예비 고일, 거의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죠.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통합과학이 수능에 출제된다고 하니까 좀 확실하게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게 맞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문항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 이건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와 같은 경우는 평가원에서 통합과학 수능을 본다고 했을 때 어떤 문항을 낼 것이냐 해가지고 예시 문항을 작년에 열두 개 뿌린 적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 문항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면 지구랑 동물세포랑 리튬 원자 주어지고 물어보는 거는 뭐 지름, 길이, 부피, 그리고 단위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어요. 문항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애초에 그 열두 문항이 너무 쉽게 나왔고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일 번 문항으로 나온 문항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걸 딱 봤을 때 어? 통합과학 굉장히 쉽게 나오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여기에 숨은 의도를 봐야 되는데, 자, 평가원에서 이 문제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 앞으로 통합과학 낼 때 지구과학이랑 생물이랑 화학이랑 그리고 물리랑 좀 섞어서 연계해서 출제를 할 거야 라는 입장을 표명한 거예요. 음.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수능의 문제고 내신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평가원의 의도가 교과서에 들어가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 단원별 연계 정도가 증가하고 연계도가 떨어진 파트는 아웃됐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기존 통합과학에 있었던 송전 파트라든가 아니면은 생명과학 쪽에서 원래는 통, 아니, 탄수화물, 단백질, 핵산 해가지고 세 개를 배웠었는데 탄수화물 부분이 좀 많이 날라갔어요. 그 이유는 탄수화물이 여기서 나오고 그 뒤쪽에 잘 나오지가 않거든. 단백질이랑 핵산 부분은 뒤쪽에 전사, 번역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통합과학 이 출제 의도에 맞춰서 교과서도 어느 정도 변경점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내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그거를 좀 포커스를 맞추고 공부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강일고 통합과학 출제 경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교과서는 비상교과서를 사용합니다. 많은 교과 학교에서 비상교과서를 많이 쓰는데 보시면은 내용 들어가 있고 탐구 들어가 있고 문제 들어가 있고 다른 교과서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비상교과서 같은 경우 탐구가 굉장히 많이 실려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가져온 두 페이지도 탐구가 실려 있고 다른 교과서에서 볼 수 없는 좀 아기자기한 <laughs> 실험들 그런 것들도 들어가 있으니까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도 좀 신경을 많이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강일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 통합과학 교과 범위 내에서 많이 나와요. 어, 다른 학교들은 이제 물원을 끌어 쓴다던가 화학원을 끌어 쓴다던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물원, 지원, 화원 이런 것들을 가르치던 선생님들이니까. 근데 강일고 통합과학은 그 교과 범위 내에서 좀 많이 출제하는 경향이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교재랑 프린트는 활용하고 있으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세 번째는 내신 유형에서의 변형이 다수라고 되어 있는데 그 내신 문항 시험지를 보시면은 이게 수능을 따라서 쓴 문항이 있고 그런 시험지가 있고 어, 나 내신 스타일로 내겠다라는 시험지가 있는데 강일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 약간 내신 스타일로 낸다. 뭐 선지가 네 개라든가 뭐 옳은 것을 몇 개 고르시오라든가 그런 것들이 문제로 많이 나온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강일고 통합과학 과목별 출제 경향입니다. 여기서 과목별이라는 거는 통합과학 안에 들어있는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음, 각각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에 대한 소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난이도는 조금 어렵습니다. 음. 통합과학 안에서 막 물원, 생원, 지원 이런 걸 안 가져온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난이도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어렵게 나오는 경향성이 있어요. 지구과학이랑 생명 난이도는 중상에 해당하고 물리화학의 난이도가 상으로 나타납니다. 학교별로 어, 나는 킬러를 생지에서 내겠어 라는 학교도 있고 물리화학에서 내겠어 라는 학교도 있는데 강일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 물리화학에서 내는 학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확실하게 챙겨가셔야 된다라는 거고, 커리큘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기본 개념 쌓기 오 주, 문제 이 주, 직전 보강 일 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기본 개념 쌓기는 본교재는 쿼크라는 교재를 사용하고 또 굉장히 좀 볼륨이 있는 교재이고 내용이 정말로 많이 들어가 있는 교재니까 공부할 때 거의 백과사전처럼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워크북도 사용해서 진행을 합니다. 통합본, 통합본, 통합과학의 기본이라는 워크북을 사용하고 개념이랑 문제 같이 가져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일고 교과서 개념 맞춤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문제로 다지기 파트예요. 백지 모의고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틀만 딱 준 다음에 나머지를 전부 다 채워보는 그런 모의고사도 준비가 되어 있고, 빈칸 오엑스 맞추는 모의고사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푸는 이 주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전 보강 클리닉도 예정이 되어 있고, 이 세 개의 로드맵을 거쳐서 통합과학 일 등급으로 달려가 보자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동영 선생님의 관리 프로그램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가 설명해 드릴게요. 개념 확인용 주간 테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주간 테스트를 보고 그런 것들을 점수랑 평균이랑 과제 성취도까지 해가지고 진도, 과제, 동영상 강좌 홈페이지, 내용, 질의응답 주소 이런 것들과 함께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만약 내가 개념 강의를 들었는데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돼. 어, 이 부분은 한 번 더 듣고 싶어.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다시 들을 수 있도록 동영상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확실하고 즉각적인 피드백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피드백 그리고 질의응답 진행하고 있고, 학생들이 만약 어, 이 부분 모르겠어요 하면서 사진 찍어서 쫘라락 보내주시면은 저도 이제 쫘라락 답장을 해주는 그런 식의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에 알림 일 딱 떠 있는 거 그거를 못 보는 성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학생들이 질문을 해주시면은 즉각적으로 답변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학생 맞춤형 학습 클리닉 진행하고 있어요. 나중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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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제가 거의 학원에 상주하고 있는 시간이 꽤나 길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약속 잡고 오셔서 테스트 결과, 과제, 그리고 클리닉 자료 종합해서 클리닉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통합과학 시간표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강일고 같은 경우 토요일 점심 두 시에서 일곱, 아, 일곱 시가 아니죠. 다섯 시, 세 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여기 지구과학 강의도 같이 진행하고 있고 통합과학도 진행하고 있다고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통합과학 가르치는 신동영이었고요. 혹시라도 요거 들으시면서 어, 요 부분은 좀 궁금하다 싶었던 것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학원으로 문의 주셔도 상관없고요.
자, 여기까지 강일고 통합과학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과학 가르치는 신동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